현상계는 뭐냐면 카르마가 출현하여 경험되어지는 게 현상계라는 거예요. 그럼 현상계는 진실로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죠? 진실로 존재하는 이 세계에 있어서 각각의 인간들의 경험에 의해 다르게 경험되죠. 그죠? 카르마에 의해 다르게 경험돼요. 그 카르마에 의해 다르게 경험되어지는 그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이 현상계. 이 현상계는 생명의 나타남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생명의 나타남이라는 것이 본래부터 이랬겠죠. 그죠? 근데 이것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수행을 한다라는 건 세상을 두고 우리가 그걸 갖다가 파헤칠 필요 없거든요. 그건 과학자들한테 맡기면 될 일이고 나라는 존재를 놓고만 생각하면 돼요. 내가 이 현상계에 나타났잖아. 그죠? 자, 나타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그 나타남의 그 모습을 일러서 까르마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요. 그냥 불교에서는 심플하게 신구의 이렇게 얘기해요. 몸, 마음, 말, 몸, 말, 마음. 이것을 그냥 까르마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만 있겠어요? 무수한 물질적 현상 자체가 다 까르마예요. 그러니까 까르마라는 것을 굳이 정의를 내리자면 일어남, 나타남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더 가까운 까르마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까 까르마는 좋다 나쁘다 개념이 애초에 아니었던 거죠. 근데 좋다 나쁘다라고 하는 경험을 일으키게 해요. 얘는 좋다 나쁘다도 아닌데 얘가 좋다 나쁘다라고 하는 경험을 일으키는 거예요. 자, 내가 기질적으로 애초에 타고나기를 목의 기운을 타고났어요. 사주적으로 표현할 때 내가 갑목의 기운을 타고났다 칩시다. 그럼 갑기합토라는 게 있어요. 그럼 기토를 보면 조화 환장이 죽는 거죠, 한마디로. 예를 들어서 기토하고 합하려고 하는 작용이 있어요. 그러면 기토를 보면 그냥 괜히 끌리는 거예요, 그냥. 내 의지하고는 상관없어요. 얘가 생겨먹은 게 그래. 남자가 그냥 여자 보면 그냥 끌려. 근데 한 여자만 봤을 때는 아, 끌렸어. 근데 여러 여자고 보니까 차별성이 있네. 거기에 또 다른 끌림이 있는 거야. 처음엔 여기만 끌렸는데 여기가 더 끌려. 여기가 더 끌리고 막 이렇게 차별성이 일어나 버리게 되는 그게 이제 일어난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까르마예요. 이때부터 싫고 좋음이라는 경험이 일어나는 거예요. 까르마는 근데 싫고 좋음이 애초에 없었죠. 싫고 좋음을 일으키는 것이 까르마지, 까르마는 싫고 좋음의 개념이 애초에 아닌 거예요. 애초에. 자, 그런데 싫고 좋음이라고 하는 경험 속에서 어떤 일을 할까요? 우리는요. 경험을 하게 되면 싫은 건 배척하려고 하겠죠. 당연히. 그죠? 좋은 건 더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부터는 내 의지화가 돼요. 처음에는 단순하게 일어나는 어떤 기운의 일어남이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의식화시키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내 몸으로 체화시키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내 경험을 좀 무의식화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발생하는 걸 업보라고 그래요. 누군가하고 싸우면서 업보가 발생될 수도 있고, 누군가 좋아서 업보가 발생될 수도 있고. 그래서 불교에서는 그걸 선업, 악업 이런 식으로 선과 악으로 이제 구분짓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죠? 예. 나는 분명히 좋았어. 나는 분명히 이 사람이 좋았고 이 일이 좋아서 나는 끌려서 했어. 나는 좋은데 남들은 미치는 거야. 막. 제발 좀 그 짓 좀 하지 말라고. 나는 이 흐름이 맞아서 하고 있는데 남들은 죽어라 싫을 수 있는 일이 되기도 하겠죠. 그죠? 그럼 이게 하나의 업보가 돼요. 나하고 무관하게.
그것이 이제 하나의 업보가 돼요. 내 좋은 일을 놓고는 주변을 무시해버리고 내 좋은 것만을 놓고 돌진하는, 내 좋긴 좋지만 주변도 살필 줄 알았다 쳐봐요. 그러니까 아, 내가 이거 좋긴 좋은데 주변이 싫어하네. 그럼 살핀다는 이 마음이 생겨버리죠. 그죠? 좋은 건 좋은 거고 살필 줄 아는 그 에너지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그 마음이 또 다른 업보가 돼요. 이건 뭐예요? 수행력이 되는 거예요. 하나의 주변을 살필 줄 아는, 그러면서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러면 이거는 이제 그런 어떤 사주적인 기질하고 또 다르죠. 이거는. 그죠? 예, 타고난 기질보다도 뭐예요? 카르마는 드러남의 에너지거든요. 드러나서 상호작용하는 에너지를 일으키는 거라면 수행력은 그렇지가 않아요. 수행력은 근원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힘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걸 원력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근원 원자를 써서 그냥 애초에 본질적인 힘이다. 그럼 카르마도 원래는 원력이죠. 그죠? 근원에서 일어나서 업력으로 일어났지만 애초에 어딜 향하려고 있었어요? 애초에 근원을 향하려고 했었던 거예요. 근데 경험을 하면서 망쳐먹은 거지. 경험에 빠져가지고. 그때 이 경험을 통해서 근원적인 어떤 에너지의 소통이 일어나지 않음을 알고 다시 근원을 향하려고 그래요. 이때부터 원력을 경험하는 거예요. 원력은 애초에 우리 안에 숨어있는 힘이에요. 그게 바로 신성력인 거죠. 그래서 신성력은 근원을 향하고자 하는데 이것이 카르마로 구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카르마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예. 당연하죠. 왜 그러면 근원을 향한다라고 하는 명확한 방향성이 있지만 카르마는 방향성이 없어요. 카르마는 지가 주인공이에요. 나무를 생각하면 돼요. 나무가 올곧게 한 줄기로 올라와요. 그러다가 두 줄기로 나눠지면서 지 맘대로 올라가. 이제 그때부터는 막 지가 뻗어나가는 방향이 전부 주인공이에요. 그러면서 모든 가지 끝에는 꽃 피우고 열매 맺습니다. 밑으로 뻗어도 꽃 피우고 열매 맺고 저리 뻗어도 꽃 피우고 열매 맺고 지들끼리 부딪히면서 꽃 피우고 열매 맺어요. 사주적으로 이제 풀자면 그런 식이 되겠죠. 그죠? 예. 사주를 보면 어때요? 위엔 천간, 밑에 지지 있죠. 천간은 심플해요. 지지는 어때요? 난리부르스죠. 그죠? 막 신살작용도 있고 별의별 작용도 여기 밑에서 다 일어나요. 천간은 우주적인 진리를 표현하고 있다면 밑에는 그것이 합쳐져서 이것과 이것의 조합, 이것과 이것의 조합, 난리부르스를 치는 거예요. 그냥 여기 날구질을 하는 거죠. 한마디로 날씨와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지지는 날씨, 천간은 태양. 그러니까 이제 우주적인 법칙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 법칙이 현상계에서 어떻게 펼쳐지는지 그 복잡함을 지지로 얘기하죠. 그러니까 어디로 튈 줄 모르는 거야. 그 경우의 수를 갖다가 10만 가지도 넘게 보잖아요. 지가 한 생각 일어났어. 그냥 불현듯. 지가 생각해도 불현듯 일어났고 자기가 왜 이런 생각하는지도 모르며 황당하기 그지없는데 그걸 하고 싶어 합니다. <laughs> 밑도 끝도 없어요. 그거 하고 싶은 거야 그냥. 하고 싶어서 그거 해야 돼. 그리고 주변에서 말리잖아요? 싸워요 이제. 이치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하고 싶은 게 주인공이에요. 그게 까름합니다. <laughs> 그냥 해야 되는 거야. 그 나무까지 부러질 때까지. 그러면서 업보가 발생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주변을 살피지 않는. 그러니까 수행력이라는 거는 주변을 살피며 받아들이며 근원을 향하고자 하는 거예요. 근데 까르마는요, 근원을 향한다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냥 뻗어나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까르마의 업력을 근원을 향하고자 하는 원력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뭘 받아들여요? 업력을 받아들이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받아들임의 대상이 누구냐면 업력이에요. 까르마의 힘이 받아들임의 대상이라고요. 근데 이 받아들임의 힘이 업력보다 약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까르마에 휩쓸리겠죠. 그죠? 근데 이 받아들임의 힘이 업력보다 강해요. 그럼 이 업력을 다스릴 수가 있게 돼요. 그때부터는. 맞아요. 받아들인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의 경험치예요. 딱 맞았어요. 맞을만 한 걸 더 때려줘. 그럴 수도 있고요. 어이씨, 피하자. 나 지금 맞을 단계가 아니야. 그럴 수 있죠. 나를 더 준비할 수도 있죠. 그죠? 경험이라는 게 생겨요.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피할 수도 있고 선택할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뭐예요? 선택하느냐 피하느냐 뭘로 기준으로 해요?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원력으로 기준 삼는 거예요. 원력이 없으면 감당을 못합니다. 반드시 당해요. 까르마로 말미암아 여러 일어나는 현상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신비체험을 합니다. 그거 다 까르마예요. 그러니까 신비체험이 한결같이 까르마에서 벗어난 게 없어요. 그게 아무리 신의 모습으로 나타났든 말든지 간에 다 까르마예요. 그냥 죄다 까르마예요. 그러니까 경험이 일어나는 순간 까르마예요. 사람들은 아, 신비체험했으니까 난 까르마를 벗어났겠지? 아, 까르마 속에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예. 신비체험조차도 감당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대로 정신적인 질환으로 가요. 그러니까 영성체험을, 신비체험을 하는 사람 절반 가까이가 맥을 못 쳐요. 왜 그럴까요? 감당이 안 되거든요. 처음엔 좋았어. 이게 뭘까 싶기도 하고 그 에너지 압도돼가지고. 중요한 건 그 다음부터 에너지를 감당 못하는 나와 들어오는 에너지 사이에 불협화음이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이때부터 감당해야 되는 고통이 발생됩니다. 감당해야 돼요. 감당 못하면요, 신의 은혜도 신의 은혜가 아니에요. 더 이상. 얼마 전에 기도 올린, 저기 뭐야, 유튜브 하나 올린 거 있잖아요. 신의 축복 감당 못하면 신이 <laughs> 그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우리는 되려 신을 원망할 수도 있죠. 내가 기도하는데 왜 안 이루어지냐고. 이 이치를 우리가 모르고 기도하면 안 돼요. 기도하니까 뚝딱 이루어진다 이런 거 없어요. 반드시 나의 변화를 필요로 합니다. 왜 그러냐면 감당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나의 현실이잖아요. 나의 마음세계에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나의 마음세계에 뭐가? 신이라고 하는 무한한 대생명력이 나에게 강림한다고요. 그걸 감당할 수 있냐고요. 감당 못한다고요. 우리 까르마가. 그래서 까르마를 통해 일어나는 어떤 그런 흐름들을 우리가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원력을 가져야 된다. 그때 신의 출현은 감당 가능한 축복이 돼요. 그 전에는요, 감당 불가능한 축복이 돼요. 그럼 축복 뒤에 뭐가 와요? 저주가. <laughs> 저주 같은 것이 막 내리는 거예요. 분명히 좋았는데 헷가닥 해버리는 거지, 그냥 사람이요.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나라고 하는 존재로 나타나는 신성의 순수한 카르마, 즉 신성이 나타난 거예요. 신성이 애초에 그 근원을 향하고자 하는 의지로 순수하게. 근데 나라고 하는 경험 속에서 업보라는 까르마가 생겨요. 그것도 까르마예요. 그리고 현생을 살아가면서 현생 업보라는 까르마가 또 생겨요. 거기에 이제 강력한 놈은 또 트라우마가 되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까르마를 통해 생명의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 업장이라고 하는 까르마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다 까르마예요. 다 까르마. 근데 이걸 세분화시키면 대략 한 네 가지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 그죠? 순수 까르마, 전생 업보 까르마, 현생 업보 까르마. 그 중에 트라우마도 있고, 그리고 이걸 통해 생명의 경험이 일어나지 않음으로 인한 고통이라는 번뇌라는 것이 출현하는 업장이라는 까르마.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다 까르마예요. 예.